안녕하세요. 네오젠 과학에서 지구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박결 강사입니다. 대화고의 2025년 2학기 중간고사 내신 분석 리포트입니다. 대화고의 1학기 시험 대비 좀 난이도가 2학기 때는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. 지구과학뿐만이 아니라 과학의 타 분야 파트도 좀 난이도가 높아져서 학생들이 많이 시험이 어려웠다라고 토로를 합니다. 1등급 컷이 80점 후반에선 90점대 초반으로 잡혔다라고 합니다. 유체 파트의 객관식 문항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개념 문제가 좀 주를 이뤘는데 별의 물리량 쪽 파트에서 좀 킬러가 될 수 있는 계산형 문제들에서 반복 계산을 하나의 공식을 이용하고 하나의 주제를 이용을 해서 좀 반복을 해야 되는 그런 수능형의 킬러 문항들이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논술형 문항들의 부분 점수가 좀 세분화되어 있는데 정확한 개념 그리고 용어를 서술을 해야 하고 계산 공식 그리고 과정을 활용을 해서 비교값을 이제 확실하게 내야 되는 이런 문제들이 출제돼서 어렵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유체 파트 문제가 쭉 나가다가 중간중간에 갑자기 별의 물리량 문제들이 좀 하나씩 끼어 있어서 문제를 학생들이 좀 풀다가 흐름이 좀 끊길 수가 있습니다. 학생들이 난이도가 어떤 파트가 어렵다라는 걸 좀 알고 있는데 문제가 쭉 나가다가 갑자기 다른 게 나오고 다시 또 반복돼서 또 앞에 단원이 나오고 이러면 학생들이 흐름이 좀 끊겨서 시간 배분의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. 대표 문항을 보면 1번과 논술형 2번에서 복사파장에 대한 문제를 출제했습니다. 지구 복사평형에서는 자주 출제되는 문제가 열수지 계산형 문제인데 그것보다 전자기파, 우리 지구에 뭐 입사를 하거나 또 태양 복사 에너지가 갖고 있는 지구 복사 에너지가 방출되는 그런 파장 분석에 중점을 두었습니다. 정확히 암기하면 좀 쉬운 개념 이론 문제이기는 한데 안 외웠으면 아예 용어 자체를 설명을 하지 못하는 문제라서 학교 선생님께서 좀 이쪽에 많이 중점을 두고 수업을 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3번에서 7번 같은 경우 해수의 순환 문제로 이 파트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기초 개념 그리고 익숙한 그림 자료를 제시를 해서 조금 쉬웠습니다. 다른 문제 난이도에 비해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8번 문제가 갑자기 이제 끼어든 우주 파트의 별의 물리량 문제입니다. 온도, 분광형, 그리고 밝기, 등급, 거리지수 등 일단 별의 물리량과 관련된 기본 개념, 중등 수준의 문제이기는 한데 학생들이 초반의 문제가 조금 쉽게 출제가 되다 보니까 뒤에도 요 파트의 문제도 쉽게 나오나 라고 좀 방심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
9번에서 17번 문제는 다시 유체 파트로 돌아와서 9번 문제가 학생들이 이제 종종 킬러로 좀 느낄 수 있는 열수지 계산형 문제입니다. 그런데 이제 주어진 지표값들이 좀 많아서 생각보단 구하기가 쉬웠고, 이 문제에서도 1번 문제와 마찬가지, 또 서술형 문제와 마찬가지로 복사 파장에다가 중점을 둔 디귿 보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11번 같은 경우에 스시마 난류를 대바 난류로 이제 표현을 하셨는데, 스시마 난류 용어를 좀 많이 쓰다 보니까 학생들이 은근히 이제 요것이 같은 그 내용인지를 정확하게 인지를 못하고 있으면 틀릴 수가 있습니다. 학교 선생님께서 수업을 하실 때 좀 언급하신 이름들로 외웠어야 풀 수가 있게 됩니다. 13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실험형 문제로 좀 길게 출제가 되었는데요. 심층해류 발생의 좀 기초 문제입니다. 문제가 길어서 학생들이 읽기를 많이 귀찮아하는데 난이도가 높은 문제는 아닙니다. 중간에 끼인 12번 그리고 13번, 16번이 별의 물리량 문제입니다. 이 문제들도 표에 주어진 수치만 좀 비교를 해주면 쉽게 풀리는 문제라서 계산을 적용해서 막 푸는 것들이 필요하지는 않은 문제들이었습니다. 18번에서 마지막 문제까지 난이도가 갑자기 확 높아집니다. 지구기후변화의 자료도 소주제 하나씩보다는 두 개념을 이제 섞어서 제시를 해주고, 엘니뇨 라니냐의 편차도 자주 나오는 이제 수압이나 또는 수온 요런 기압 편차들보다 어려워하는 수온약층의 깊이 문제를 두 문제를 출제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조금 익숙하게 제시가 될 수 있는 문제들 말고 이제 낯설어지는 자료 제시가 됐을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인데도 불구하고 분석을 좀 거꾸로 한다든지 이렇게 헷갈려서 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22번 논술형 3번의 별의 물리량 계산이 이번 시험에 좀 킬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계산형 문제가 나왔을 경우 시간 소요가 가장 큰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. 일단 계산 공식은 크지는 않고 이제 몇 가지의 공식만 적용을 하면 되는 부분인데 이제 별의 물리량 쪽 계산이고 뒤쪽에 우주 파트에 가면 허블 법칙이나 또는 후퇴 속도까지 연결될 수 있는 파트라서 요번에 요런 계산형 문제에 좀 압박을 받았어야 기말고사까지 잘 이어져서 준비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이번 시험의 난이도가 갑자기 확 올라간 걸로 보아서 기말고사 때도 이제 우주 쪽 파트의 난이도가 어느 정도는 높게 유지될 것으로 보이니 대화고 학생들도 이제 열심히 꼼꼼하게 공부를 해야겠습니다.